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속 파란 애벌레의 현실판이 호주에서 발견돼 화제입니다. 지난 9일 해외 매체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호주 뒷마당에서 신비한 애벌레가 발견됐습니다. 전문가들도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호주 캔버라에 사는 트리스탄 글래슨, Tristan Glasson은 지난 8일 호주 토착 동물 커뮤니티에 애벌레 사진 1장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이 애벌레에 대해 아는 사람이 있냐라고 물었는데요. 사진에 담긴 애벌레는 밝은 푸른색을 띠고 있었습니다. 지금껏 알려지지 않은 곤충이었는데요. 네티즌들은 돌연변이가 아니냐는 의혹부터 새로운 애벌레의 출현까지 의심했습니다. 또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속 애벌레 캐릭터가 현실로 나타난 것 같다는 반응도 있었는데요. 현재까지 전문가들도 이 애벌레의 종을 찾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드니 대학교 진화생물학과 교수는 딱정벌레 애벌레가 푸른색을 띠는 경우가 있다. 그러나 딱정벌레 애벌레는 아닌 듯하다라고 설명했죠. 길이가 긴 것도 의문점 중 하나였는데요. 나비나 나방 유충의 한 종류일 수도 있겠다고 추측했습니다. 푸른색은 이리도바이러스로 인한 걸 수도 있다고 예상했는데요. 다만 이렇게 푸른색을 띠는 경우는 처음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여는 호라살과로 사진 출처 등호 데일리메일, 데일리메일, 닫는 호라살과로.